네, 안녕하세요. 아, 바쁘신데 제가 영상을 켠 이유는 어, 여러분은 키우고 계신 강아지, 고양이 눈 관리를 어떻게 해주고 계세요? 우선 제가 맛있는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커피 드셨나요? 음, 저는 <clears throat> 구름이 아기 때부터 함께 해주신 어, 수의사 선생님이 지금까지 계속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그분이 이렇게 소개해 주신 눈 영양제입니다. 동물병원 전용이고, 전용이고 그 한 달분이 서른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음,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의사 선생님께서 이거를 소개해 주실 때 맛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기들도 잘 먹는다고 얘기해 주셨거든요. 덧붙여서. 근데 이게 삼 개월 이후부터 먹일 수 있고 개, 고양이 다 먹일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그 혹시 여러분은 깡충거미를 알고 계세요? 깡충거미가 몸이 얼마나 할까요? 그 영 점 오 센티미터라고 해요. 그럼 뇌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 지파리의 뇌보다 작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작은 몸과 작은 뇌로 이렇게 매우 독특한 시각을 가지고 먹이를 잡을 수 있는 정확한 거리를 계산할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깡충거미가 어떤 물체까지의 거리를 알아내기 위해서 두 개의 눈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녹색빛이 딱 눈으로 들어왔을 때 한 층에서는 초점이 맞아서 뚜렷한 영상이 맺힌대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초점이 맞지 않잖아, 않아서 흐릿한 영상이 맺힌다고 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을 활용해서 먹이를 잡을까요? 이 점이 참 놀라운데요. 흐릿한 영상이 맺힐수록 물체가 거미의 눈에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이런 원리를 활용해서 먹이를 잡기 위한 정확한 거리를 계산할 수 있는 그런 뛰어난 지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껑충거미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지성과 기술을 이렇게 떠올려 보면 우리가 눈을 얼마나 소중하게 지켜야 하는지 아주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연구가들이 이런 깡충거미의 흐릿한 시각을 이렇게 모방하는 이런 기술로 쓰리디 카메라나 로봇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싶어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음, 이렇게 눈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 고양이 눈 영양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는 제가 고양이 눈하고 턱드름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물론 많은 분들이 저보다 더 정확하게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이렇게 기회가 되면 또 그 영상을 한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지금 무더위가 한창인데요. 여러분들 하루하루 이렇게 오늘 해야 할 일을 잘 계획하시고 우선순위에 따라 이렇게 활동을 잘 조직하셔서 매일매일 성공적인 그런 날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